야, 이거 대기 좀 어떻게 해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, 이거. 아, 참. 지난번보다는 그래도 조금 대기 인원이 적긴 한데. 아, 대기하는 동안 티제이 쿠폰 돌릴까요? 형님들 다들 이거 나오셨으면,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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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이건 칠만 했는데.
Nope.
아씨, 너무 허무한데. <laughs> 아니, 이거, 야, 씨. 그러면 각성이라도. 각성, 아씨. 어, 들어왔다. 아유, 이 렉 좀. 아니, 어째 아틀란티스가 토템이 더 잘 나온다. 테베 티칼보다 아틀이 더 잘 나온다. 여기 신서버 같은 경우에는, 야, 축복부여 주문서 같은 경우가 구백 다이아? 삼구 이십칠. 어, 렉 엄청 심합니다. 파티 던전도 뭔 대기가 맞습니다. 이거 엔씨형들 진짜 좀 어떻게 좀 해줘야 돼. 아니, 게임을 하는데 원활하게 할 수 있도록 해줘야지. 예를 들어서 뭐 불법 매크로 쓰는 사람들을 잡든, 아니면은 서버를 증설을 하든, 아니 무슨 방법이 있을 거 아니야. 지금 이래저래 게임을 원활하게 할 수 없으니까. 아니, 토템을 만들어 놓고 어찌 뭐라고. 아, 그러니까요. 지금 그 레거시 월드 같은 경우도 사람이 어마무시합니다. 꼴랑 한 시간. 어, 그쵸. 이거 같은 경우에도 이게 엔씨형들이 좀 더 신경을 쓰면 맵을 좀 확장을 좀 하든지, 아니 이벤트 던전 들어갈 때 인원수 제한 해가지고 맵을 다른 맵으로 이렇게 넘어갈 수 있도록 하잖아요. 그렇게 해서 한 맵 안에서 적정량의 인원수를 좀 조절을 좀 해주든가. 방법은 있는데 고민을 안 하는 거지. 그냥 이벤트만 하고 그냥 때려 넣어놓고 그 안에서 뭐 알아서 해라. 그리고 부딪히고 쌈나고 뭐하고. 어떻게 보면 그렇게 해서 문제 생기면 또 그러면서 너희들 과금해라 뭐 해라. 항상 엔씨 형들이 대처하는 게 그딴 방식인 거지.
그 다음에 혈에서 보스나 잡아요. 그니까 영상 보니까 그렇게 해서 겨우겨우 강화할 수 있는 몹수를 채우거나 그렇게 하던데. 아니 맵에 죄다 마검사 칼 휘두르는 것만 뜬다. 죄다 슈퍼소닉만. 네, 맞습니다. 얼마 전까지 알비노 M에서 지금은 마검사 M입니다. 마검사 M. 그만큼 마검사의 어떤 클래스의 위대함, 클래스의 힘이 지금은 어마무시하다고 봅니다. 좀 식상한데, 좀 재미없는데, 다 마검사라서 아우 좀 별론데 어쩔 수 없습니다. 최고의 캐릭은 지금 현재는 마검사를 이길 수가 없습니다. 뭐 일 대일 싸움을 하면 기사한테 진다. 우리가 전체 게임하는 백 퍼센트 중에서 우리가 쟁하는 시간으로 따지면 백 퍼센트가 아니잖아요. 나머지 구십 퍼센트, 구십오 퍼센트는 사냥인데 그 사냥적인 부분들에서는 네, 마검사가 현재는 원탑입니다. 아, 근데 리부트 월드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해줘야 돼? 아니 그리고 항상 우리가 이벤트를 하면 뭐 라인 형님들은 뭐 폭쟁구에 가가지고 난리도 아닌 거고, 그 다음에 나머지 일반 유저들 같은 경우에도 어떻게든 지금 이런 이벤트를 만든 게 월, 화, 수 같은 경우에 요일 던전을 참여해라. 그러니까 하루에 우리가 참여해야 되는 알비노 한 시간 참여해야 되고, 이런 요일 던전 참여해야 되고, 그 다음에 각각의 이벤트들 한 시간짜리 있으면 또 참여해야 돼요. 기본적으로 한 세 시간 정도. 그 다음에 실현 던전 해야 되고 네 시간. 그럼 하루에 네 시간을 기본으로 게임을 하게끔 만든다는 건데, 그러려면 그냥 말만 그렇게 나오지 말고 시스템을 구축을 해놔야 되지 않냐. 매번 이벤트 할 때마다 렉도 심하고 들어갈 수도 없고 들어가도 튕기고, 신서버 같은 경우는 한번 튕기면 기본적으로 여섯 시간이거든요. 다시 접속하는데 어떻게 게임을 하냐고.